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어, 전국에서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 오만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 어, 제 영상 항상 이렇게 좀 재밌게 봐주시고 또 영상 보시고 직접 또 구매하러 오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오시는 손님 한 분 한 분 제가 그냥 왔다가 그냥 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어, 노력하고 있고요. 거의 우리 유튜브 보고 오시는 우리 당근카 구독자분들은 거의 그 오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거의 다 가져가십니다. 거의 다, 예, 계약하고 가시는 확률이 거의 높아요. 예, 저희를 믿고 오신 분들이고 또 저희도 그에 부응하는 만큼, 어, 최대한, 어, 어떻게 해서라도 좋은 차량으로 좀 판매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믿고 안심하시고 전화 한번 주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어, 육백만 원대, 칠백만 원대 차량 아홉 대를 선별을 했고요. 좀 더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 어제 시간에 사백만 원대, 오백만 원대, 어, 소개를 했고요. 또 며칠 전에 소-, 소개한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 이렇게 쭉 시리즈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시간 관계상 굉장히 짤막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으나, 어, 상담 전화 주시면은 제가, 어, 친절한 안내, 에, 세세한 안내 전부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실 차량은요, 어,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이고요. 이 차는 이제 구인승 모델이고요. 정말 이 차는 가성비가 좋습니다. 어, 카니발 차량 십육 년식 모델 사실라 그러면은 이 차에 두 배 주셔야 됩니다. 금액적으로 두 배 주셔야 되는데, 자, 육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십육 년식 모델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구인승 그리고 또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어요. 자, 티엑스 모델 이 점 이 모델이고요. 자, 실내 모습입니다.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뭐 이건 크롬휠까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점 이 모델, 자, 구인승 모델, 사륜구동 모델. <laughs> 자, 옵션도 좋고요. 자, 이 차는 이제 속도 제한 없는 구인승 모델이고요. 자, 사륜 락장치 있고요. 자, 육백이십만 원 최저가 차량입니다. 이쪽에 뭐 단순 교환, 단순 판금 두 개 있으나 타시는데 아무런 지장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자, 누유불량 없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육백이십만 원, 육백이십만 원 최저가고요. 자, 뉴투싼 아이엑스, 아, 이 점 영 이륜구동 스마트 스페셜 모델이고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요. 뒷자리 쪽. 자, 내비게이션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까지 매립이 되어 있고요. 자, 버튼식 스타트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자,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죠. 휠 상태도 좋고요. 이천 씨씨 디젤 차량 오인승 모델이고요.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내리막 경사로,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어, 뉴, 투싼 아이엑스에서 한번 이렇게 페이스리프트 된 뉴 투싼 아이엑스 모델이에요. 자, 이쪽에 이제 단순 교환, X는 단순 교환, W는 단순 판금, 단순 도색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누유 불량 없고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타시는데 아무 지장 없는 차량입니다. 육백삼십만 원이고요. 어, 에스엠 식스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아주 잘생긴 차량, 어, 아주 깔끔한 컬러. 자, 육백오십만 원에 십육 년식 모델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예, 전동 시트, 아, 시트 상태 좋고요. 자, 요거는 십육 년식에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열선 시트, 에코 버튼. 자, 타이어 상태 좋죠. 휠 상태 좋고요. 에, 천오백 씨씨, 어, 디젤 모델이에요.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버튼식 스타트 버튼, 자, 크루즈 버튼, 전자식 파킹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앞쪽에 요 단순 교환 있어요. X는 교환, W는 판금, 단순 교환, 단순 판금 있으나 타시는 데는 무방한 사고 이력 없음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누유 불량 없는 차량이고요. 에스엠 식스 연비 좋은 일 점 오 디젤 차량 최저가로 판매하는 금액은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이 차도 아주 끝내주는 차량이죠. 어, 알페온. 아, 요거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전기랑 가솔린을 같이 쓰는 이천사백 씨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깔끔한 진주색 펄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는 이제 취등록세 감면 혜택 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취득세는 거의 면제 수준으로, 어, 나올 것 같고요. 자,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썬루프 있고요. 자, 이 차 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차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핸들, 그 다음에 엠블럼 모습이고요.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전자식 파킹 있고요. 타이어 상태 좋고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 있고요. 뒷자리, 예, 열선 시트 뭐 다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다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불량 없는 알페온 하이브리드 십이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최저가로 판매하는 금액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케이쓰리, 아, 일 점 육 디젤 차량이고요. 어, 연비 좋고 옵션 좋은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화이트 바디로 되어 있고요. 십오 년, 어, 십오 년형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요. 차 깨끗합니다. 예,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자, 휠 타이어 상태 좋고요. 일 점 육 디젤 모델입니다. 자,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는 안 들어가 있네요. 블랙박스 있고요. 자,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빠져 있는데 요거는 추가금을 주시면은 매립이 가능합니다. 자, 에코 버튼, 어, 오토 스탑 기능, 열선 핸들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 누유 불량 없는 차량이고요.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판매하는 금액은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그랜저 차량이고요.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차량이고요. 아주 깔끔한 화이트 바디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육백팔십만 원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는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차량이에요. 십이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어, 이사공, 어, 사 기통 모델입니다. 육 기통 부담스러우신 분 사 기통 모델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육백팔십만 원 완전 무사고 차량, 일 인 신조 차량, 깨끗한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브라운 시트 있고요. 자, 파노라마 들어가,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있을 거 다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에 화이트 바디에, 어, 파노라마 선루프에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 완전 꿀매물이죠. 예, 렌트 이력 없고요. 예, 완무 차량에 누유 불량 없는 차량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어, 말리부 차량인데요. 이 차는 십칠 년식 모델인데 칠백만 원입니다. 믿기 힘든 금액이고요. 말리부 십칠 년식 모델, 어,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칠백만 원 최저가입니다. 이 차는 이제 downsizing 되어 있는 일 점 오 터보 엘에스 디럭스 모델이고요. 자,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어, 이 차는 이제 뭐 그 케이 파이브 소나타급으로 보시면 좋은데 배기량을 낮춰놨기 때문에 세금적인 부담이 없고요. 그리고 뭐 옵션도 좋습니다. 파킹, 전자식 파킹 이런 것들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예, 스타트 버튼 다 있고요. 아주, 어, 멋진 블랙 바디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단순 교환, 단순 판금 있고요. 자, 누유 불량 없는 말리부 차량 칠백만 원이고요. 어, 어제 그제 제가 이백만 원대 차량에 말리부도 있어요. 이백만 원대 말리부가 있어요. 예, 어제 그제 시간 영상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케이쓰리, 더 뉴 케이쓰리 엘피지 모델이고요. 십삼 년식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자, 연비 좋은 가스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예, 옵션도 좋고요. 승차감도 좋고요. 연비도 좋고, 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 더뉴 케이쓰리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단순 교환 있고요. 예, 타시는데 무방합니다. 칠백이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 보실 차량, 아, 맥스크루즈. 맥스크루즈 칠백만 원대 차량이 있다 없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칠백구십만 원이고요. 이 점 이 디젤 이륜구동, 예, 익스클루시브 차량 십오 년형 모델 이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아주 뭐 상태 좋습니다. 자, 실내 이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 열선 핸들, 자, 휠 타이어 상태 좋고요. 자, 칠 인승 모델 전동 트렁크, 예, 옵션 좋습니다. 자, 맥스크루즈 익스클루시브 차량 칠백구십만 원이고요. 오늘 육백만 원대, 칠백만 원대 차량, 어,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